김장을 해요.
찍고 있어.
근데 애초에 본인이 찍으면 못 쓸 것 같은데.
근데 네가 찍을 수가 없잖아. 내 거니, 내 거, 본인 거니까.
거치대 바로 써야
본인이 하고 있을 때 찍지. 아, 거치대?
네, 항상 거치대 해놓고 찍고. 이게 얼굴이 나오게 찍는 건 의미가 없어.
얼굴 안 나와. 아, 내 손가락 왔다 갔다 하네.
그거 봐. 저 다 못 쓴다 이제.
통 옮겨야 되는데. 됐어?
이거를
그
이 저거는 치우고 가. 아, 이런 거는 치워.
에?
옥상 올라가서 밑천 한 바퀴 찍어.
와우. 세상에. 오늘 산은 별로구만.
오면 진짜 예쁜데. 여기 아까 아침에 안개 낀 것 같지 않아?
근데 저거 그냥 안개야.
지금 2시인데.
1시 반이야.
이제 몇 가닥 남았? 몇 가닥? 몇 입 남았네?
마지막 잎새.
잎사귀.
똥폼 잡네.
똥을 한 게 아니고 허리 아파서 그런 건데 똥 잡아.
내 색깔 되게 예뻐. 와, 얘도 핀다. 지금 근데도.
우리는 그런 작은 술은 안 먹어.
막걸리가 먹기 편해. 조그만 게 좋아.
됐어. 야, 국물 좀 떠가지고 와. 국물 마셔봐. 같이 먹어, 그냥.
아,
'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.
그 서울 막걸리 먹고 나면 막 트름 나갖고 진짜 안 좋아하는데.
아이, 그거 맛없어.
근데 장수보다 느린마을이 더 맛있는데.